이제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그냥 뭐, 표정, 아, 내가 이렇게만 하지 않겠지.
선생님 약간 웃음 포인트가 특이하신 것 같아요.
Since나 for가 나오면 이거 계속적용법이에요. 됐어요? 훨씬 마음이 이제 편해지죠?
네.
해봤냐? 해봤다? 이거 훨씬 낫잖아. 완료용법은요? Just.
어디야?
얘네가 보이면 완료용법이에요. 그죠? 방금 막 해왔다. 경험. 이게 제일 많어. Ever, never, once, twice, before.
어디가 있어가지고 안 돼.
근데 이렇게 쓰면 또 애들이 선생님 one time, two time, two times는 안 됩니까? 라고 물어보는데 같은 말이잖아, 제발. 결과는요? 결과는 이런 게 없어. 그래서 동사로 구별하셔야 돼. Lost, taken, gone이 제일 많이 나오긴 해요. 이거 she's gone 했을 때 gone.
그럼 이거 영어 삼 번 문제는 바뀐 거예요? 경험.
다시 뭐라고?
그러니까 이거 삼, 사 번 써져 있는 게 바뀐 거 아니에요? Lost가 결과인데.
아니, 저거 이거 오른쪽 건 문제고 왼쪽 거는 정리.
아,
아, 이, 이거 예시로 든 문제 아니었어?
네.
그럼 다만 일 번, 이 번, 사 번 다 싹 다 틀렸어, 그러면.
첫 번째랑 두 번째.
그, 어, 눈 뜨고, 아, 괜찮아. 자, 안 괜찮아. Twice, 지금 무슨 용법이야?
경험. 경험.
경험이지. 자, 그 다음에 얘, 무슨 once네? 무슨 용법이야? 경험. 그 다음에 lost 나왔네?
결과.
결과. 쟤, 얘는. 야, 이제 구별되지? 몇 번이야? 이렇게 하면 돼. 이, 맘 편했지?
네, 그래서 몇 번이에요?
저 새끼는 진짜.
아니, 저, 아니, 저 못 들었어. 아, 내가, 아니, 알았어.
저걸 보고 맞춰봐.
그냥 내가 말 안 할게.
어, 그래 줬으면 좋겠어.
다음.
에스엠도 저거 좀 찍을래. 저 안 보여요.
그래, 열심히 하겠다는데. 그래, 여러분들 저기 사진 찍는 건 좋은데, 안 봐, 어차피.
좀, 좀 하는
본인 셀카 찍는, 본인 셀카 찍어가지고 싹싹 넘어가거든요? 예. 그 다음, 자, 위에 it to 부정사 나왔는데, 이건 더 쉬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도 많이 들어보셨을.
<clears throat>
비도 오고 하니까, 자, 여기.